오빠 과일 뭐 좋아해요? <laughs> 오빠 좋아하는 거 깎아줄게.
통과일이었어 또.
통과일.
어디야? 지방이었나봐. 어, 밑단.
그래가지고 통과일을 깎고 있는데 어? 너 목소리가 왜 그래? 이러는 거야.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꽃자TV의 타조라고 해요. 코너 속의 코너 타조 반갑습니다 여러분. 어머 우리 사라짱.
타조 누나 김밥 불러주세요.
공짜는 안 되죠. 잘 말아줘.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이게 서비스 차원에서 그 스트리밍 그 잠깐 간단하게 보기 있잖아.
<laughs> 맞아. 섭이랑 똑같은 거네. 타조 언니가 사라 언니보다 그럼요.
어우, 아니야.
정미지. 우리 언니가 역대 미모인데.
근데 사라는 사람들 보는 눈마다 틀린데 약간 얼굴이 트랜스계에 약간 독보적이야. 뭐랄까 성형틱하지도 않고
성형 많이 한 것 치고 좀 자연스럽지 언니.
또 너무 자연스럽게 했어. 안 한 사람처럼.
<laughs> 아는 사람처럼 맞아.
되게 이렇게 얼굴이 있잖아. 이렇게 트랜스들 이렇게 내가 많이 봐왔잖아. 잘 나오는 그런 얼굴이 아니야. 이 뭐랄까 이렇게 수더분하면서 애가 그거 하잖아.
화투 잘 치게 생긴 얼굴이라고.
독고 <laughs> 팬티를 보여라.
기센 여자거든.
또 이런 얼굴들이 또 팬티 보이면서 또 과감하게 앉아가지고. <laughs>
오빠 어제 맛있는 거 먹었어 이러면서 막 이런 거 있잖아.
맞아, 맞아.
미친년.
사라는 약간 애가 독보적인 얼굴.
아유 안 그래요.
다른 트랜스들을 보면 성형 많이 하고 그런 얼굴이잖아.
응.
라라라라라라라라라 불라라라라라 그런 얼굴들 좀 많잖아.
<laughs> 센 여자.
<laughs> 뭔지 알지? 그런 얼굴들이 많은데 내가 20살, 21살 때인가 그때를 봤거든.
맞아. 언니 이 26? 다섯일 땐가?
그러니까 네가 얘가 왔는데 애가
그때 깡 말랐었어.
몸이 있잖아. 날씬해가지고
그때는 근데 타조 언니도 심지어 진짜 날씬했었어. 타조 언니가 나 정도 몸무게였나?
30kg 정도 쪘으니까 내가.
진짜 타조 언니가 너무 날씬하고 그때 너무 예뻐가지고 우리가 저 언니는 뭐지?
어머 몰라 진짜.
막 그랬었지.
그래가지고 왔는데 애가 지금 얼굴을 그대로 지금 애가 갖고 간 거야.
응. 어머 방송한 거 중에 지금 너무 좋다. 이렇게 만족스러운 방송은 진짜 오래간만이네.
아니 왜냐면 내가 산 증이니까. 나나도 그래. 나나도 이제 그때 지 21살, 22살 땐가 이제 봤는데 어머 내가 나나 귀에다 대고 너는 나중에 한번 핵을 긋겠다 이러면서 내가 그랬거든.
아 진짜 웬일이야.
어머 진짜.
아니 근데 아는 사람들은 다 알아. 타조 언니가 정말 역대였다는 거를.
나 사실 얼굴은 그냥 막 두루두루 그냥 막 여성스러웠다 이 정도였고 내가 몸매는 자신 있었어 진짜.
아 진짜 예뻤어. 근데
몸매는 진짜 왜 자신 있었냐면은 진짜 손 하나 안 대고 몸매는 진짜 하나 자신 있었어.
언니도 지금도 힙이 막 터져 나가더만 하나도 안 처지고.
봐봐. 주머니까지.
이거 봐봐 뒤에. 근데 이게 레깅스야. 나 청바지인 줄 알았어 진짜.
몸이 이걸 이런 건 타고나야 돼.
먹고 살아라고 그러나 봐.
<laughs>
<laughs> 근데 지금 이렇게 그 입고 나올 옷이 있잖아. 방송에 좀 나오기에 좀 너무, 아니, 옷이 몇 벌이에요 물어보길래 옷들이 이제 있는데 방송에 좀 나오기에 약간 좀 많은 노출이 좀 있어가지고 제가 또 속살 미녀잖아요.
어.
<laughs> 살을 보여야 돼. <laughs> 살을 보여.
근데 타조니 되게 과감하게 하고 다녀. 가게에서 있을 때는 진짜 완전 초미니로 입고 다녀요, 진짜.
아니, 약간 좀 그거 할수록 좀 감추고 이래야 되는데 업장이니까 제가 당당할 수 있는 곳이니까.
와러당당.
제가 예전에는 걸들만 같이 있는 거기 일을 했을 때는 움츠러 살아가지고, 근데 꼭 또 걸리잖아.
당당하게.
또 의심쇼가 들어오잖아.
어떻게 근데 힘들지.
너무 힘들어. 그거 눈치 보는 애야. 근데 여기는 우리가 당당하게, 나 여기서 일하는데 왜? 당당하게.
라이트. 지방흡입.
남자들 서성나 본 적 있지. 긴장을 놓으면은 그냥 일하다가,
근데 언니 약간 서삼날 스타일은 아닌데?
아니 그러니까 아니, 안녕하세요. 네, 이렇게 하다가 이제 좀 편해졌잖아. 오빠 그래가지고요. 아마 아이고, 그럴 수도 있지 뭐. 막 이래지면서 이제 뭔가 의심의 요소가 되는 거지.
항상 소를 유지해야 돼요, 저.
그게 너무 힘들잖아.
음.
나는 근데 그것도 있었다. 처음 잘 넘어가고, 두 번째 잘 넘어가고, 세 번째 잘 넘어간 거야. 네 번째 됐을 때는 약간 용기가 붙은 거야. 안녕하세요. <laughs> 아니 그 안녕하세요까지도 좋았어.
끼를 한 스푼 넣어.
그런데 편안해지는 거. 오빠 과일 뭐 좋아해요? <laughs> 오빠 좋아하는 거 깎아줄게.
<laughs> 통과일이었어, 또. 어디야?
통과일이었는 거야.
집안이었나 봐. 밑밥.
그래가지고 통과일을 깎고 있는데, 어? 너 목소리가 왜 그래? 이러는 거야. 그 순간 그 과일 깎다가 이렇게 얼은 거야. 네? 왜 오빠?
끝까지 우겨야 돼.
아 근데 끝까지 우겨야 되는데, 니 그거 저기 이태원에서 있는 그런 애 아니야? 이러는 거야. 너무 당황한 거야. 너무 당황해가지고 끝까지 우겨야 되는데, 오빠 저만 그런 사람이고 여기 있는 사람 아무도 아니고.
인정해버렸어. 다 걸렸지.
아니 그래가지고 또 그녀 보고 앞에 있는 년 보고 너 말해봐 이런 거야. 말해봐라고. <laughs> 둘 다 다 나가.
근데 트랜스젠더인데 속인 거라기보다 얘기 안 한 거지. 그래갖고 예전에 이랬고 그런 경우가 되게 많아요, 생각보다. 근데 보통 저희가 혼자 다니면은 사람들이 잘 모르잖아.
뭐 아지 모르지.
트랜스젠더란 용어가 많이 없을 때 그때는 혼자 다니면 진짜로 모델들인 줄 알고 막 그러잖아. 근데 3명 이상 다니면 100% 이게 아는 거야, 사람들이.
맞지 맞지. 두 명만 뭉치면서 얘기만 조금만 걸어도 벌써 그거야.
그렇지.
거기다 세 명까지 됐다. 이러면 100%야.
확정.
남자랑 차 타고 가다 길 던지고.
아, 길 가운데 버려진 거. 아니, 그 사람은 내가 그건 줄 알아.
그건 서성 나서 그런 거잖아.
그분은 왜 우리 일하다 보면 약간 축 처지는 날 있잖아.
응,
아, 네. 아, 그러셨어요. 그냥 들어주기만 하고 이렇게 그냥 있으니까는 이 사람은 다른 애들은 막 벨나고 막 활기차고 이런데 조신한 요런 느낌이 이 사람은 너무 마음에 들었던 거야.
응, 응, 응.
난 조신한 게 아니었는데.
그날 컨디션이 그랬던 건데.
그날에 약간 컨디션이 약간 좀 처져 있었던 건데 이 사람이 나한테 제가 이런 말 하면 좀 그런데 진짜 제가 누구하고 같이 이렇게 식사하자고 얘기를 잘 안 하는데 저하고 내일 같이 식사 함께 할까요?
응, 응, 응,
이러는 거야. 아, 그래요 오빠 뭐 맛있는 데 아세요? 그러니까 그래도 첫 만남인데 뭐 고기 썰로 가니 뭐 막 이런 얘기를 안 하서 <laughs> 네 알겠어요. 그럼 그렇게 하도록 해요 했어. 그 다음날 나름대로 또 꾸미고 이제 싹 나간 거야. 남자가 차를 타고 이제 차도 좋더라고.
응,
그래갖고 딱 타고는 딱 데이트하러 가는데 짧은 횡단보도 알죠? 신호등 없는 거기서 여자애가 갑자기 확 뛰어들어 나온 거야. 급정거를 했을 거 아니야.
응.
급정거를 딱 하는 순간 유리창에 내 얼굴이 팍 받치면서 띵 하면서 정신이 하나도 없는 와중에 차문을 열고 이씨 빨려라!
이
죽으려고 쌍년아! 하면서 막 얼굴 면상이 너무 아프니까 지금 순간적으로 이제 그 폭발된 거야. 가랑이를 다 찢어버린다 쌍년이 하면서 이제 막 했는데 남자 표정이 정말 이러고 있는 거야.
얘 뭐지?
왜냐면 그 조신했던 걸 좋아했는데 화가 나니까 너무 남자다움이 보이니까 놀랬을 수도 있잖아. 가다가 저 내려놓고 갔어요. 갑자기 회사에 일이 생겼대. 전화도 받은 적 없어놓고. <laughs> 어디 위성에서 지 머리로 보내주나 봐.
너는 보았니 그녀를? 그래서 눌렀니 구독 버튼. 꽃자.